One for the 차케르 탑 스테이션 동네 사람들. 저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카피바라 아니야? 근데 카피바라 원래 저 가시가 있나?
무슨 카피바라 아닐걸? 호지, 호저 이런 거 아니야?
호저! 호저! 대답을 안 하는데? 아닌가 봐.
카피바라.
흑염소! 대박, 쟨 부르면 오잖아. 어? 흑염소가 맞는 거야, 이게. 응, 봐, 대답도 하잖아.
오, 오 뭐야?
어머머머. 왜?
뭐야? 흑염소가 부르니까 왔어.
왜? 그래, 얜 흑염소니까. 뭐야, 뭐야. 말이다.
당나귀 같은데? 애들이 작잖아. 귀엽잖아.
작은 말.
여기까지 나왔어.
쓰다듬어 보면 안 될까?
쓰던 거 될것 같은데?
물리면 어떡해. 어, 느낌 이상해. 진짜 귀엽다.
근데 이렇게 보이더라고. 마치 까마귀들이 막 얘네 막 잡아먹는 거 아니야? 까마귀 새끼 엄청 크잖아. 저거 봐봐. 실상탐 노리고 있는 거 같잖아 뭔가.
그래, 제가 경계 보초 서나 봐. 어, 여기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 아닌 거 아니야?
얘는 그냥 온 애 아니야? <laughs> 여기 사는 애가 아니라?
<laughs> 고양이 여기 왜 들어왔어? <laughs> 뭐 이런 그런 종류인 거 같은데?
그러니까 오리너구리.
라고 하기에는 주둥아리가 오리가 아니야.
왜? 길잖아. 어머, 물 마신다.
아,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기 새끼 낳나 봐.
<laughs> 아, 쉬우고 있잖아 저기, 맞지?
응.
응.
다 어딜 보고 있는 거지?
고양아. 고양이 불러 다 먹. 어, 쟤 째려본다.
왜 부르냐 이거야.
어. 고양아 불렀더니 쟤 째려봐, 씨. 어, 또 노려본다.
멋있는데 얘네 하찮아 보이는 거.
아니, 얘네가 주인공인 것 같은데 얘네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잖아.
아이, 자고 있어.
아니, 저기 얘네들을 봐야지.
귀여워. 오, 오, 싸움 났다. 가라고 지랄한다.
결국엔 쫓겨났어.
에이, 불쌍해, 오리너구리.
자기 땅인데. 우리 너구리 아니라고.
불쌍해. 아,
원래 여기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없나 봐.
거위다.
얘네 되게 무식하잖아, 알지?
왜?
얘네 공격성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되게 위험한 애들이잖아.
그러면, 어, 그래?
응. 막 사람 물잖아, 얘네.
저 발이 너무 귀엽다. 알파카다.
어, 알파카다.
아이.
먹을 거 없어, 이 자식아. 먹을 거 안 사왔어. 까마귀 새끼가.
아주 호시탐탐 노리는구만.
아주 어이가 없구만. 얘네 우리 따라왔네?
어.
이 자식도 이거 뭐, 이거 관종인데? <laughs> 겁나 맛있게 먹네 진짜.
<laughs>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심지어 거북이랑 토끼랑 같이 있어.
엥, 토끼도 있네.
근데 저 위에 저기 까진 거 아니야?
응.
저것도 새가 막 와가지고 막 한 거 아니야?
탈모, 탈모.
내 생각에 배 까마귀야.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지금 오해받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럴지도.
잘 있어라.
얘가 호저 맞을 거야.
카피바라.
호저라니. 안 보여? 호저.
오, 스펠링이 뭐야?
호저.
오, 이거 이름 진짜 호저였어.
아니 이거 사진으로 보여줬는데. 아니 내가 호저라고 얘기.